현장, 이웃 종교는 지금.
한 주간 종교계의 뜻깊은 현장들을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 먼저 만나볼 현장은 개신교 현장인데요. 코로나19 확산을 비롯해 그간 사회로부터 여러 가지 비판을 받고 있던 개신교계가 그간의 죄책을 고백하고 새롭게 태어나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 월요일 개신교 내에 개혁적 성향의 목사, 신학자, 평신도들이 모여 2020 다시 희망 준비위원회를 결성하고 교회 변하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주제로 심포지엄을 열었는데요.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죠. 예하운 선교회 대표 김디모데 목사님 연결돼 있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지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코로나 사태를 계기로 개신교가 새롭게 태어나자는 뜻깊은 운동이 진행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자세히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이번 그 광복절, 이전에 있었던 광복절 날, 그 광화문 집회를 인해서 사랑제일교회 빨, 그리고 전광훈 씨의 이런 문제로 인해서 코로나가 확산되고 한국교회가 우리 사회에 끼친 그러한 부정적인 그런 문제가 너무나 막중하기 때문에요. 이번에 이런 다양한 일들을 계기로 해서 더 이상 기존의 교계와 개신교계와 그 판도에서는 좀 개혁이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하에 그 교계 원로분들께서 좀 이렇게 마음을 모아주셔가지고요. 예, 개신교가 이대로는 안 된다. 더 이상 이 전광훈류와 같은 그런 목사들이 나와서 활개칠 수 있는 이런 기존의 개신교 생태계는 변화돼야 된다.
네.
그래서 이번에 10월 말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해가지고요. 저희가 단순히 선언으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이제 선언 이후에 다양한 이런 개혁 과제, 실천 과제들을 준비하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계획대로 실천하려는 그러한 움직임으로 저희 2020 다시 희망이 이렇게 모이게 됐습니다.
예. 말씀하신 대로 10월 31일은 천주교에서 개신교가 나온 종교 개혁일이기도 한데요. 제 개신교계가 새롭게 태어나자는 어쩌면 제2의 또 종교 개혁의 의미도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자, 2020 다시 희망 준비위원회, 개신교계에 어떤 분들이 좀 함께하고 계십니까?
예, 제일 먼저 그 전 감신대 교수님이신 이정배 교수님의 제안으로 저희가 이렇게 시작이 됐고요. 지금 기존의 보수 교회들이 항상 이렇게 제외되거나 아니면 이렇게 참여를 못했었는데 이번에는 소수 진보 개신교인들이나 원로들의 목소리가 아니고요. 사실상 이 복음주의 진영, 즉 보수 교회와 보수 교계에 있는 분들도 대거 이렇게 같이 연합을 해서 함께 하기로 그런데 좀 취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의 소수 진보 개혁 개신교인 분들만 이렇게 그룹으로 모인 게 아니고요. 좀 더 이렇게 외연을 확장해서 이번에는 복음주의 진영에 계신 그 목회자분들과 그리고 좀 이 여러 단체로서 활동을 해온 기관들이 대거 함께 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신교 내의 보수와 진보, 그러니까 교단에 관계없이 개신교계 전체적인 어떤 그 같은 뜻을 가진 분들이 이렇게 함께하는 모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예. 예.
네. 자, 여기 또 준비위원장이신 이정배 목사님은 또 저희 둥둥에 또 자주 출연을 하셔서 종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든지 또 종교 간의 화합과 협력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전해 주기도 하셨는데요.
예.
자, 이 모임에서 지난 월요일 교회 변하지 않으면 죽는다라는 좀 결연한 의지가 느껴지는 주제인데 심포지엄이 열렸습니다. 좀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습니까?
예, 기존에 그 개신교계가 사회적으로 보여준 이러한 행보들이 사실상 너무나 실망스럽고 그리고 사죄를 당연히 해야 되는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들이 연일 계속 발생해 왔었습니다. 뭐 기존 목회자의 성범죄라든지 세습 문제라든지 그리고 또 코로나 확산에 있어서 비대면 예배를 하지 않고 정부에 비협조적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종교 탄압 운운하면서 우리 사회에 기여하지는 못할 망정 이렇게 상당히 실망스럽고 반사회적인 행태들을 보여왔었죠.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에 대한 비판은 언제나 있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떤 식으로 다시 재편해서 미래지향적으로 저희가 이렇게 꾸려나가야 될지 이러한 이 문제들에 대해서 다양한 의제들이 이렇게 이야기들이 오갔었는데요. 기존 교단 그리고 기존 개신교계의 구조 속에서는 물론 이 부분은 이제 제가 발제했던 부분이지만요.
네.
더 이상 개혁 자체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판도에서 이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 개신교의 개혁을 부르짖는 이 개혁 세력이 함께 모여서 일단 연대를 이루고, 그 연대를 이룬 이후에 그것이 한기총과 같은 어떤 기관이라든지 아니면 교단이라든지 아니면 신학교 설립이라든지 이러한 구체적인 그리고 현실 가능한 의견들이 나왔고요. 이런 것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서 저희가 함께 뜻을 모으고, 이제는 단순히 선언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액션을 취해야 되는 이제 그러한 상황에 이르렀다.
예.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심도 있는 이야기들이 오갔습니다.
네.
그 예수님의 뜻을 오늘날에 어떻게 받들 것인가. 그 신학교 뭐 얘기도 나온 거 보니까 정말 새롭게 좀 출발하는 그런 또 느낌이 드는데요. 그러면 이날 좀 정리된 어떤 그 내용, 어떤 선언서도 그 발표가 됐다고 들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선언서는 아직 저희가 성명지에요. 이렇게 동참하실 수 있도록 성명지에 선언서 전문이 들어가 있긴 한데요. 본격적인 선언은 저희가 이후에 따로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그 당일날 심포지움 때 저희가 이제 오갔던 내용들 중에는 이런 선언문에 대한 내용보다도요, 앞으로 저희가 어떤 식으로 이것을 구체적으로 실천해 나갈지 그러한 각계의 전문가분들께서 좀 참여하셔서 현장에 있는 목소리를 좀 대변해 주시고, 그리고 실천적 과제들에 대해서 이런 대안 제시를 했던 그런 자리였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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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앞으로 이러한 개신교의 새로운 그 운동이 좀 잘 성공하기 위해서는 많은 분들의 공감과 또 동참이 있어야 할 텐데 2020 다시 희망 준비위원회에 또 계획이 있을까요?
예. 저희가 일단 이전에 그 선언문 발표 전에 기자회견이 있고요. 그리고 그 전에 저희가 했었던 심포지움은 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2020 다시 희망 채널에 들어가시면 다시 한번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심포지움을 저희가 정기적으로 열 생각이고요. 그리고 앞으로 미래에 대한 계획은 선언 이후에 그것이 어떤 기구의 형태가 되든 기관의 형태가 되든 그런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개혁 과제들을 실질적으로 구현할 수 있는 그러한 힘을 저희가 이렇게 모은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내부 논의를 거쳐서 풀어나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가장 저희가 지금 신경 쓰고 있는 지점은요, 기존에 있었던 모든 이러한 개신교계 내부에 크고 작은 일들이 생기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가 터질 때마다 선언이나 그리고 어떤 입장 표명은 늘 있어 왔습니다.
네.
그러나 선언과 입장 표명 수준에서 그쳤기 때문에 너무나 아쉽게도 그 이상 다음 스텝을 밟지를 못했었거든요.
네.
근데 이 지점에 있어서도 이전에도 개신교에서 개혁을 부르짖는 어떤 연대와 그리고 기관과 그러한 필요성, 그리고 그거에 대한 어떤 과제들에 대한 내부 논의 그리고 실질적 논의는 상당히 많이 오갔습니다. 그러나 어떤 가시적인 실천적인 그런 모습을 보이지 못한 데 있어서 일부에서는 좀 회의적인 그리고 냉소적인 반응도 있을 수 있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이번만큼은 저희가 좀 이전에 있어 왔던 개신교의 개혁에 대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나 한계를 모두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극복해서 구체적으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개혁 과제를 대내적으로 저희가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또 의견 수렴을 하면서 이렇게 실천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네. 네. 개신교계에서 이렇게 변화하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또 많은 분들이 알아주시고 앞으로 개신교가 사회로부터 많은 또 존경과 사랑을 받는 종교로 이렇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시기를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개신교계의 개혁을 위한 모임 2020 다시 희망 준비위원회에 함께하고 계신 김디모데 목사님이었습니다.
예.
목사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